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하루를 주님 주신 귀한 생명의 날로 저희들이 받고 믿음으로, 감사로, 기대로, 순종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스데반 집사님의 성령 충만한 그 자세로 저희도 하나님 바라보고 또한 믿음으로 또 복음 증거하며 살아가는 가장 귀한 복된 하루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이제 하루를 예배로 시작합니다. 영광으로 각 처소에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의지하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의지하며 또 하루를 찬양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 이백십 장 함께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랴. 모든 원수 에워싸도 아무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솟아나와 모든 성도 마시니 언제든지 흘러넘쳐 부족함이 없도다. 이런 물이 흘러가니 목마를 자 누구랴. 주의 원에 풍족하여 넘치고도 넘친다멘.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 때 세상 사람 비방해도 주를 찬송하리라.
세상 헛된 모든 영광 아침 안개 같으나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 무궁하도다. 아멘. 아멘. 세상 사람 비방에도 주를 찬송하리라. 바로 오늘 핍박이 와도 하나님 복음 전하는 사도행전을 계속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월 십육일 사도행전 열여섯 번째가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제 사도행전이 일 장, 팔 장, 십삼 장 이렇게 세 단계로 어, 변화가 있는데, 발전이 있는데, 어, 오늘이 바로 이 팔 장을 넘어가는 그 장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부터 혹은 내일부터 이 두 번째 사도행전의 두 번째 단계인 유대와 사마리아까지 정-, 증거되는 이 너무나 중요한 교회의 이제 형성을 넘어서 교회 과도기로 가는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팔 장부터 십이 장까지를 잘해야 십삼 장부터는 이제 일 차, 이 차, 삼 차 로마 선교여행 아주 지명이 많이 나오고 복잡해지죠. 그래서 사도행전 읽다 보면은 조금 이제 혼돈이 되기도 하고 헷갈리기도 하고 또 이제 너무 복잡하니까 그냥 그 저희, 저희들이 대충 보게 되는데, 요번에 사도행전은 총 육십일 번을 저희들이 묵상을 하면서 완전히 정복을 해서, 어, 그래서 우리들이 이제는 삶의 사도행전적 삶을 살아가도록 그렇게 우리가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 이제 어제까지 저희들이 이 사도행전 칠 장 스데반 집사님의 설교가 있었죠. 어, 어, 그 어제 수요 성경 공부 때 나눴듯이, 어, 사도행전은 설교가 많이 나옵니다. 베드로의 설교가 많이 나오고 바울의 설교가 나오고 그러면서 또 스데반 집사님의 설교, 복음 증거의 모습이 나오죠. 그래서 제가 오늘 제목을 이렇게 달았습니다. 진실한 복음 증거자, 복음 전파자 갖는 삶의 자세 모습들. 그랬는데, 어, 이제 제가 어제 수요 성경 공부 때도 나누고 다음 주에도 나누는데, 여러분, 어, 매일 이렇게 사도 행전을 저희가 묵상하지만 이거를 묶어서 일주일 단위로 오월 육일에는 수요 성경 공부 때 묶어서 하면은 복습도 되고 정리도 되고 또 더 넓게도 보고 깊게도 보게 됩니다. 어제도 나눴듯이 이 사도행전 칠 장, 즉 스데반 집사님의 설교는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죠. 첫 번째 단락은 존재론적 신앙이냐 인식론적 신앙이냐. 그래서 이제 존재론적 신앙을 갖는 것의 중요함을 나눴습니다. 아, 인식론은 내 시각의 한계로. 그래서 우리들이 성경을 봐야 되는 이유는 많은 경우가 내 시각의 한계로만 보는데 성경을 보면은 시각이 하나님의 시각으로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그래서 성경을 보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또 소명자의 자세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것은 복음 증거라는 소명의 자세로, 그 다음에 그 소명을 복음을 증거하는, 즉 신앙인이냐 종교인이냐, 전통이나 사람의 생각대로 하려고 하면은 그런 이제 신앙이 아니라 종교적인 자세죠. 그래서 신앙인의 자세를 갖고 나아가는 이 내용을 이제 어, 스데반 집사님이 대제사장 앞에서, 그리고 이제 그 종교인의 모습을 가진 유대인들 앞에서 증거를 하니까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오십사 절에 보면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이를 간다. 그렇게 되죠. 즉, 이 마음에 찔림이 있다는 것은 힘든 거죠. 어려운 거죠. 막 힘이 들고 막 괴롭고 어렵죠. 그런데 진짜 겸손한 사람은 자신이 잘못한 것에 대해서 이제 지적을 받고 말씀으로 기준으로 딱 이제 이렇게 말씀의 그 전달을 받았을 때 진짜 겸손한 사람은 자존심을 세우지 않습니다. 자기를 돌아보고 그 다음에 내가 아, 이 부분이 잘못됐구나 이렇게 하는, 이게 자긍심이죠. 예수 안에는 우리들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은혜로 구원받았기 때문에, 그러면서도 우리가 성장을 해야 되는데 성장이란 말은 아, 내가 이런 면이 부족하구나, 이걸 지적받았을 때 어떻게 되죠? 마음에 찔려서 이를 가는 게 아니라 내 자신의 삶의 마음을 넓히게 되죠. 그런데 자존심을 갖고 있는 사람은 종교적인 사람이죠. 그 마음에 찔려 이를 가는 그런 모습을 갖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진실한 복음 증거가 아닌 사람은 자존심을 세워서 이를 가는데, 진실한 사람은 스데반처럼 성령 충만하여 하늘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면서, 자, 내 영적인 눈이 늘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그리고 여기 오십육 절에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이게 뭐죠? 승천의 모습이잖아요. 어제 사도행전 강의 때도 나눴듯이 예수님이 행하신 것 다섯 가지예요. 사도행전에 보면은 첫째는 성육신, 두 번째는 십자가의 고난 죽음, 세 번째는 부활, 네 번째는 승천, 다섯 번째가 뭐죠? 다시 오시는 것, 재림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네 번째 우편에 서신 승천하신 것을 딱 보니까 다섯 번째 이제 다시 오시는 것을 딱 사, 이 스데반 집사님 보면은, 와, 내가 이제까지 믿음으로 살았는데 다시 오실 주님 앞에서 지금 이제 내가 기다리고 있다. 기대가 있고 정말 그날을 기대하는 거죠. 이 승천을 보는 사람은 이제는 이 땅에서의 삶에 초점을 두지 않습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 그날, 아, 그날을 기대하며 지금 담대하게 자긍심을 가지고 겸손하게 지적받으면은 자존심 앞세우고 막 이를 가는 게 아니라 자긍심을 앞세우고, 아, 내가 뭐가 잘못됐나? 내가 이걸 넓혀야 되겠구나. 또 내가 최선을 다했는데 사람들이 그게 없으면은, 어떤 반응이 없으면, 아, 하나님 저는 청지기입니다. 이것만큼 내가 끝까지 다 합니다. 그 다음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러면서 자신의 완벽주의로 막 속에 부글부글 끓고 이러지 않는다는 거예요. 진정한 복음 전파자는 뭘 갖습니까? 어떤 자세를 갖습니까? 이를 갈고 찔림을 갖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편에 서신 예수님을 보는 영적인 눈이 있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마음에 평안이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십구 절에 보면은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스데반이 돌로 맞을 때 뭐 몸은 왜 아프지 않았겠어요? 그런데 저는 믿어요. 이, 이게 기적 같은 능력이라는 거죠. 몸은 아픈데 그 아픔을 이겨내는 평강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칠 장 육십 절에 칠 장 육십 절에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하나님의 넓은 마음이 있으니까, 자긍심을 가지니까 앙갚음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향하여 끝까지 영혼 구원을 향하고, 그 다음 이 말을 하고 어떡하니라? 자니라. 이거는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이 있기 때문에 얼굴에 자는 듯한 모습을 갖게 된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진실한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은요, 진정한 마음에 어떤 상황에서든지 평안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평안은 육체적인 어려움까지도 이겨냅니다. 그리고 스데반 집사님은 지금 자신이 이제 복음 전하다가 죽잖아요. 아, 내 인생 아깝다. 여기서 끝나는가? 이게 아니라 하나님, 저의 사명은 여, 여기까지입니다. 청지기의 자세를 갖는 거죠. 자신이 모든 걸 다 하려고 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함부로 단념하지도 않고 타협하지도 않고 최선을 다하되 하나님께 모든 영광 돌리고 하나님 앞에 자신의 그 사명을 다 올려드리는 복음 전파자가 진실하면은요, 이런 평안을 갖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평안이 우리 성도님들께 임하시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진실한 복음 전파자가 갖는 자세는 뭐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오십팔 절에 보면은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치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자, 사울이 아직 바울이 변화되기, 바울로 변화되기 전에 사울이었죠. 예수 믿는 사람들을 막 죽이려고 한. 이때 스데반의 그 죽음 앞에서 잘 됐다, 이거는 올바른 거다 하면서 그렇게 있는 그 사울이 증인이 되도록, 스데반 죽인, 돌로 쳐 죽였으니까 증인이 되도록 그 옷을 벗어서 그 사울이라는 청년의 발 앞에 뒀어요. 자, 이 사울은 마땅히 여긴, 그가 죽임 당함을 팔, 팔 장 일 절에 보면 마땅히 여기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마음속에 자기 교만과 자기 중심적인 생각과 이게 끝까지 있는 사람이죠. 그런데 이 사울 앞에 옷을 준 그 옷의 주인인 또 이 스데반은 어떻습니까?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그리고는 잠을 자듯이 평안한 모습으로. 이것은 나중에 사도 바울이 고백을 하죠. 자기에게 영향을 주었다. 겉으로는 뭐 바늘 하나, 바늘 찔러도 피 한 방울 안 날 것 같은 바울이었지만, 사울이었지만, 그 내면 깊숙한 곳에, 그곳에는 바울이 변화가 되는 그 흔들림이 있게 된, 이거는 뭐죠? 복음 전파는요, 우리가 봤을 때는 아, 바울이 더 악하게 되고 사람을 더 죽이게 되고 위기죠. 교회로 봐서는. 그런데 진리이기 때문에, 진실이기 때문에 그 속에 역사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이 안 변하는 것 같아도 우리는 끝까지 타협하거나 흔들리지 않아야 됩니다. 복음 증거하고 오늘도 믿음으로 나아갈 때, 그리고 분명히 내면 깊숙한 곳에서 성령의 역사가 있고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는 것. 복음 전파자의 모든 삶의 믿음의 자세는 위기가 아니라 기회이다. 이거를 우리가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게 팔 장 일 절에 나오죠. 일 절 끝에 보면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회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졌다. 이게 보면 이제 흩어졌으니까 위기잖아요. 완전히 교회가 이제 막 잔멸하고, 여기 보면은 팔 장 삼 절에 교회를 잔멸할세. 이건 위기잖아요. 그런데 교회가 잔멸하니까 막 감옥에 들어가지만 감옥에서 평안을 누리니까 오히려 기회가 되죠. 그 다음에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까 이 복음은 이제는 어떻게 됩니까? 이거는 바로 하나님 약속하신 그대로 사마리아까지 가게 되는 그런 상황을 갖게 되는 기회라는 것. 이걸 꼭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 기회는 결국은 믿음으로 나아갈 때 어떻게 됩니까? 여기 팔 장 삼 절에 다시 보시면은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세. 자, 교회가 완전히 막, 막 문을 닫고 막 그러면 실패처럼 여겨지죠. 그런데 잔멸되니까 흩어진 사람들이 사, 사 절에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 오히려 이거는 우리가 인간을 볼 때는 실패인데 오히려 하나님 나라 관점에 봤을 때는 성공이죠. 무슨 뭐 애나버 소망교회가 핍, 핍박과 박해를 받아서 문을 닫아도 애나버의 소망교회는 없어지지만 뭐 랜싱으로 미시간으로 한국으로 미국 다른 지역으로 다 소망교회 아니면 주님의 교회로 흩어지는 더 성공이라는 것이죠. 그리고는 육 절에 보면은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어디로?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이제는 복음이 더, 더 넓게 진, 이거는 성공이고, 그리고 결국은 그 속에 하나님의 역사가 임하니까 팔 절에 그 성에 큰 기쁨이 있게 되는. 결국은 하나님의 복음은 어떻게 됩니까? 실패가 아닙니다. 인간의 눈으로 볼 때는 실패처럼 보여도 하나님의 큰 그림 안에서는 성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진실한 복음 전파자 삶을 사십시다. 그러면 우리 마음속에 평안이 넘칩니다. 우리 마음속에 위기가 아니라 이 모든 것은 기회입니다. 그리고 실패가 아니라 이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진정한 성공으로 이끌어 주시는 것. 그 영적인 넓이로, 영적인 깊이로 나아가는 그런 살아있는 진실한 복음 전파자의 삶을 저희들이 오늘도 살아가실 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그런 스데반 집사님을 통해서 나중에 사도 바울이 변화되는 계기가 제공이 되고, 바울이 변화됐을 때 유럽이 변화되고, 그리고 유럽이 변화됐을 때 한국 땅에 선교사가 오게 되고, 미국 땅에 선교사가 가게 되고, 그 결과 전 세계 복음이 증거됐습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실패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믿음과 소망으로, 그리고 평안으로, 그리고 오늘도 진실한 복음 전파자로 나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하루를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복음을 우리 가슴에 새기고 자존심 대신에 자긍심으로, 교만 대신에 겸손으로, 지금의 상황 대신에 이제는 유대를 넘어 사마리아로 넓어가는 하나님의 그 역동적인 인도하심을 늘 기억하며 겸손한 복음 전파자로, 담대한 복음 전파자로 진실한 복음 전파자로 나아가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반드시 성공하신 줄 믿고 소망으로 나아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